이천이십오 삼성 갤럭시 버즈 삼, 버즈 삼 프로 이어폰 구매 가이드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삼성전자 갤럭시 버즈 FE 블루투스 이어폰입니다. 이 제품은 커널형 유닛 형태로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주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할 수 있습니다. 블루투스 오 점 영 이상의 기술을 지원하여 안정적인 연결성을 자랑하며 최대 팔 점 오 시간의 사용시간을 제공합니다. 디자인은 깔끔하고 세련되어 어떤 상황에서도 잘 어울리며 착용감도 우수해 장시간 사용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. 특히 삼성 기기와의 연동성이 뛰어나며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매우 뛰어난 제품입니다. 일상에서 음악 감상이나 통화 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삼성전자 갤럭시 버즈 삼 블루투스 이어폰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오픈형 디자인으로 착용 시 귀가 편안하며 장시간 사용에도 부담이 적습니다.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생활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합니다. 블루투스 오 점 영 이상을 지원해 안정적인 연결성을 자랑하며 최대 여섯 시간의 재생시간을 제공합니다. 특히 고음질 사운드를 위한 에스에스씨 코덱을 통해 뛰어난 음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삼성 스마트폰과의 호환성도 우수하여 추가 설정 없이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편안한 착용감과 뛰어난 음질, 그리고 실용적인 기능이 조화를 이루는 갤럭시 버즈 삼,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삼성전자 갤럭시 버즈 삼 프로 블루투스 이어폰입니다. 이 제품은 커널형 디자인으로 귀에 편안하게 밀착되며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을 통해 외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합니다. 블루투스 오 점 영 이상을 지원하여 안정적인 연결성을 자랑하며 내장 마이크가 탑재되어 통화 품질도 우수합니다. 제품 스펙을 살펴보면 갤럭시 버즈 삼 프로는 에스엠 알 육삼공 엔 모델로 케이씨 인증을 받았고 전격 전압은 earbud 오 볼트 이백 밀리암페어입니다. 디자인과 착용감이 뛰어나며 긴 사용시간을 제공해 음악 감상이나 통화 시 매우 만족스러운 경험을 선사합니다. 무선의 자유로움과 고음질 사운드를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